자궁경부암이란 자궁경부, 그 자궁의 목 부위에 생기는 암으로 그 여성암 중 전 세계적으로 유방암이어 두 번째로 흔한 암입니다. 초기 증상은 거의 없습니다. 단지 자궁경부가 헐어있기 때문에 그 부부관계 후 출혈이나 악취나는 분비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로 사람 젖꼭지 모양으로 생겼다 해서 그렇게 부릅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감기 바이러스나 마찬가지로 여러 유형이 있는데 그 암을 일으키는 유형은 한 열다섯 개 정도 됩니다. 그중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대표적인 유형이 십육 번과 십팔 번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양성종양, 생식기 사마귀 등을 일으키는 유형으로는 대표적으로 육 번과 십일 번 등이 있습니다. 성접촉에 의해 본인도 모르게 감염됩니다. 정상적인 여성의 오십 내지 팔십 퍼센트에서 일생 동안 한 가지 유형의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감염됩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몸은 면역 기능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은 자연적으로 치유가 되고 일부 일 내지 삼 퍼센트에서만 지속적인 감염으로 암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세포검사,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 질확대경 검사, 조직검사 등이 있는데요. 현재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건강검진에는 세포검사만 해당되므로 반드시 자궁경부암의 원인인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를 추가해서 해야만 보다 정확한 검사가 될 수 있습니다. 감염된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상피 세포 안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인체의 전신 면역체계가 이를 잘 감지하지 못하고 예전에 이미 감염된 적이 있어도 또다시 감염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연 감염 후 생기는 면역력은 너무 약해서 반드시 예방접종이 필요한 것입니다.
가다실과 서바릭스가 있습니다. 가다실의 그 주 성분은 생식기 사마귀 예방 효과가 있는 육 번, 십일 번, 그리고 암 예방 효과가 있는 십육 번, 십팔 번이 들어있고, 서바릭스 성분은 암 예방 효과가 있는 십육 번과 십팔 번이 들어있습니다. 구 세에서 이십육 세에 접종하는 게 가장 좋지만 최근엔 감염 여부와 관계없이 오십오 세까지 접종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육 개월에 걸쳐 삼 회 접종하기 때문에 접종 중에 임신하게 되면 접종을 일단 보류하고 분만 후에 다시 접종합니다. 모유 수유 중에는 접종하여도 괜찮습니다. 백신 접종 후 오 년 만에 최고 효과를 내고 그 효과는 약 삼십 년 동안 지속됩니다. 암을 일으키는 바이러스 유형이 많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 이상의 예방 효과가 있으나 그래도 자궁암 정기검진은 꼭 필요합니다. 자궁경부암은 원인이 밝혀진 암입니다. 꾸준한 정기검진과 예방접종을 통해서 건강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